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크고 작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시고 지치고 힘든 순간에도 저를 붙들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저의 삶에 함께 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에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저의 부족함과 실수를 고백합니다. 말과 행동, 마음으로 지은 모든 허물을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저를 새롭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의 하나님, 저에게 귀한 가족과 이웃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정과 이웃 모두에게 평안과 건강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만남과 일상에 감사하며 모든 일에 감사드립니다. 좋은 만남과 소중한 인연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뜻 안에서 선한 만남이 이어지게 하시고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를 지켜주시고 평안한 쉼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근심과 걱정을 주님께 맡기며 오늘의 피로와 아픔이 주님의 품에서 치유되길 소망합니다. 새로운 힘과 소망으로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일의 모든 계획과 걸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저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지혜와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감사와 소망으로 오늘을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게 하시고 편안한 쉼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몸과 마음이 지친 이들에게도 주님의 위로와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과 평안이 넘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 마음에 맺힌 모든 미움과 상처를 내려놓습니다. 저를 힘들게 한 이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저 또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진심으로 용서를 구할 수 있게 하옵소서. 화해와 사랑이 가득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하루 작은 믿음의 걸음을 내딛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더 깊은 신뢰와 순종으로 주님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힘든 일과 시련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고난의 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감사와 소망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마음의 불안과 근심이 찾아올 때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모든 두려움과 걱정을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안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 하루 받은 모든 은혜와 감사의 제목을 기억합니다. 작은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저의 실수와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자비로 저를 용서해 주시고 더 나은 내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저를 사랑하시고 저의 삶을 인도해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모든 순간 주님을 의지하며 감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밤 저와 가족, 사랑하는 이들을 주님의 강한 손으로 지켜주시고 모든 위험과 악한 것에서 보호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평안한 밤 주님의 품에서 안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일을 향한 소망과 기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 새로운 기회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이 밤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평안한 잠자리를 허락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내일 아침 새로운 힘과 소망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몸과 마음이 지친 이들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저 또한 건강하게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일은 더 많은 사랑을 실천하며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저의 모든 계획과 생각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지혜롭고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감사와 소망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내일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과 평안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시고 평안한 밤을 허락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내일을 향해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하루 모든 순간을 지켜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